조각을 전공한 주후식 작가라고 합니다. 강아지를 주제로 사회적인 문제와 인간의 욕심에 대한 이중적인 거를 형상화해서 사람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.
개를 주제로 작품을 만드시는데 혹시 모티브가 된 게 무엇이 있을까요?
사람들이 휴가를 가서 섬에다 강아지를 버리고 그 강아지가 떠난 주인 바닷가의 항구에서 하염없이 바라보는 분한테 다큐멘터리를 봤어요. 그 다큐멘터리에서 한두 마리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마리의 개들이 그런 처지에 놓여 있다라는 것들도 많고, 어렸을 때는 이쁘다고 해서 그냥 잘 기르다가 이제 크고 책임져야 될 문제가 많기 때문에 이게 계속 길러야 되는 상황에서 기르지 않고 그냥 이렇게 버림을 선택하는 사람들을 좀 이렇게 지적하고자 하는 거고, 또 개가 우리들한테 주는 행복이나 이런 거에 훨씬 더 크다라는 거를 메시지를 좀 전달하고자 모티브를 잡았습니다.
그러면 혹시 작품을 통해서 전하고 싶으신 메시지가 있으실까요?
반려동물들이 요즘에는 강아지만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동물들이 있는데 애정을 갖고 끝까지 책임을 지고 그런 거를 이제 버림 없이 유기되는 강아지들이나 동물들이 없이 학대하는 것들, 이런 것들을 좀 개선하고자 메시지를 전달하는 저렇게 컬러풀하고 사랑스럽고 그런 것들을 전달하기 위해서 좀 더 노력을 해볼 생각입니다. 인간이 만든 것 중에 가장 변형을 많이 시킨 동물 중에서 하나예요.